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두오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종이접기로 표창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표창을 만들려면 먼저 두 장의 색종이가 필요합니다. 먼저 한 색종이를 고르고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코너 있죠? 오른쪽 위 코너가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아까 똑같이 한 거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엔 이때 먼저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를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됐어요. 자, 그 다음엔 다른 것도 똑같이 만듭니다. 아까 두 개까지 접는 것은 똑같아요. 자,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아까랑 반대로 접어야 됩니다. 아이고. 그 다음에 뒤 돌아서 한 번 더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아까랑 똑같이 이번엔 이렇게 했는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쪽으로 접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렇게 반대편이 보이는데, 자, 이렇게 다 삼각형이 보이는 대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붙여주세요. 대신에 다 삼각형이어야 돼요. 그 다음엔 보세요. 이렇게 핑크색 있죠? 이거를 90도 꺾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
그러면 먼저 파란 선에 여기 선이 있을 거예요. 선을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엔 여기 있죠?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엔 얘도 이렇게 접고 피고, 그 다음엔 또 이쪽으로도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이번에는 뒤돌아서 이렇게 해준 다음 뒤돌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 여기에 선이 있잖아요. 이 선도, 아니 얘부터 해볼게요. 얘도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좀 무슨 빈틈이 있어요. 빈틈이 있어요. 여기에다가 얘를 넣습니다. 딱지 접는 거를 이제 잘 하시면 이것도 잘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조금 표창 모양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얘도 접은 다음엔 펴주고 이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나왔잖아요. 또 얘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줍니다. 자, 그러면 딱지가 완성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큐브 맞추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